안녕하세요. 초딩 자전거 라이더 TV입니다. 오늘은 제가 자전거를 타려면 있어야 하는 가장 기본적인 체력을 훈련하는 법을 가르쳐 드릴 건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합니다. 제가 평소에는 그냥 이곳이 좀 집에서 멀긴 한데 이곳이 사람도 없고 편해서 여기에 와서 맨날 운동을 하거든요. 자, 그럼 한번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런 곳은 사람도 없어서 달리기도 좋고 약간 체력 훈련하기에는 좋은 곳입니다. 약간 1박 2일로 가거나 좀 멀리 갈 때는 이런 곳에서 연습을 많이 하고 가셔야 합니다. 날씨가 추워서 자전거 타기가 갑자기 싫어졌어요. 하지만 유튜브를 잘 찍기 위해선 많이 해봐야겠죠. 제가 좋아하는 내리막길 구간이 있습니다. 저 내리막길 구간에 가시면은 약간 힘도 안 들고 좋습니다. 어우. 자, 이제 내리막길 구간 진입합니다. I can show you the world.
근데 간혹가다 이렇게 차가 오는 경우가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자, 이제 유턴해서 약간 구석골목, 약간 말로 표현하기는 좀 어렵지만 좀 재밌는 구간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곳에 갈 땐 마스크가 필수입니다. 왜냐하면 농사 짓느라 똥냄새도 많이 나고 먼지도 많이 나고 사람들도 많기 때문입니다. 자, 사거리가 났는데 어느 쪽으로 가볼까요? 이쪽? 이쪽으로 한번 가보죠. 이쪽은 자전거 길이긴 한데 제가 예전에 여름에 이곳에 갔다가 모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다시는 안 온다고 했던 그런 곳입니다. 오랜만에 한번 살짝 갔다 와보도록 하죠. 여기를 많이 가진 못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 5시에 학원을 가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몇 시냐? 4시 52분입니다, 여러분. 저 망했어요. 저 빨리 이거 한 바퀴는 다 못 돌겠고 한 조금만 속력을 내서 좀 될 수 있는 데까지만 많이 돈 다음에 빨리 학원으로 가겠습니다. 겨울이어서 그런지 벌레는 없네요.
잠깐만요. 전화 왔다. 여보세요?
너 어디야? 빨리 학원 가야지.
아, 맞다. 알았어, 알았어. 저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엄마가 불러가지고. 자, 그럼 초고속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씨, 물이 너무 많네요. 오씨. 아. 이거는 어필도 아닌데 왜 제가 이렇게 됐죠? 다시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못 올라가나? 설마 다시 올라가나? 빨리 저희 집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럼 저 끝에 골목으로 해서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하이브리드를 타고 있는데요. 옆에 이 진흙으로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갈 수 있을까요? 한번 여긴 못 올라갈 것 같아요. 타이어 뻥크나요, 그럼. 자.
MTB 타고 올걸. 저희가 새 신발인데 지금 흙이 엄청 묻었어요. 와, 여기선 끌어야겠네요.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안녕.